안녕하세요. 하루하루가 더욱 소중하고 지혜로워지는 우리 멋진 구독자 여러분. 여러분의 빛나는 황혼을 응원하는 퀸여사 책 읽는 시간입니다. 요즘 들어 내가 벌써 칠십이라니 하시면서 거울 앞에서 한숨 쉬는 일 혹시 잦아지셨나요? 자식들 다 키워놓고 이제 좀 편해지나 싶었더니 여기저기 쑤시는 몸과 예전답지 않은 기억력 때문에 속상할 때도 있으시죠? 행복이라는 단어가 왠지 멀게만 느껴지신다면 오늘 퀸여사 이야기에 꼭 귀 기울여 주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바로 이 책, 와다 히데키 박사의 칠십 대의 행복한 고령자입니다. 지난번에 소개해드린 칠십 세의 정답이 노화와 싸우는 법을 알려줬다면 이 책은 한 걸음 더 나아가 어떻게 하면 이 소중한 칠십 대를 진짜 행복으로 가득 채울 수 있는지 그 마음가짐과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주는 아주 친절한 안내서랍니다. 행복한 노인과 불행한 노인을 가르는 결정적인 차이가 무엇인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돈과 건강 걱정에서 조금은 자유로워져 내 삶의 주인공으로 유쾌하게 살아갈 수 있는지 그 비결을 오늘 속 시원하게 알려드릴 테니 채널 고정 아시겠죠? 와다 히데키 박사는 수많은 어르신들을 만나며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을 깨달았다고 합니다. 그것은 바로 궁극적인 행복이란 즐기는 능력에서 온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흔히 건강하고 돈이 많아야 행복한 노년이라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다는 거죠. 아무리 건강하고 돈이 많아도 매일 이거 하면 안 돼, 저거 아껴야 해 하면서 스스로를 억제하고 걱정만 하고 있다면 과연 행복할까요? 이 책에서는 칠십 대를 노화와 싸우는 마지막 시기이자 동시에 인생을 마음껏 즐길 수 있는 최적의 시기라고 정의합니다. 젊었을 때처럼 일이나 자식 걱정에 얽매일 필요도 없고 팔십 대처럼 본격적인 쇠약을 걱정할 단계도 아니기 때문이죠. 즉, 칠십 대는 건강과 시간, 그리고 약간의 경제적 여유를 가지고 나를 위해 마음껏 놀고 쓰고 즐길 수 있는 인생의 황금기라는 겁니다. 핵심은 바로 이것입니다. 늙어가는 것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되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즐거운 일들을 찾아 적극적으로 행하는 것. 이제는 못해가 아니라 여전히 할 수 있어 라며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그 할 수 있는 일의 가짓수를 하나씩 늘려나가는 것이 바로 행복한 고령자로 가는 첫걸음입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우리 구독자님들의 하루를 백팔십 도 바꿔놓을 아주 구체적이고 재미있는 실천법 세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이건 정말 돈 안 드는 보약이니 꼭 기억해두세요. 첫 번째 실천 꿀팁 하나, 참는 사람이 아니라 쓰는 사람이 되어라. 나를 위한 과감한 투자, 돈 쓰기입니다. 퀸여사, 늙으면 돈 아껴야지. 자식들한테 짐 되면 안 되니까 한 푼이라도 더 모아야지. 평생을 이렇게 살아오셨죠? 그런데 와다 박사는 정반대의 이야기를 합니다. 고령자일수록 돈을 써야 한다. 이것이야말로 최고의 노화 방지법이라고요. 이게 무슨 뚱딴지 같은 소리냐고요? 돈을 쓰지 않고 집에만 웅크리고 있으면 사회와의 관계가 단절되고 뇌와 몸을 쓰지 않게 되어 급격히 노화가 찾아온다는 겁니다. 반대로 나를 위해, 나의 즐거움을 위해 돈을 쓰면 밖으로 나가게 되고 사람을 만나고 새로운 경험을 하면서 뇌가 활성화되고 몸도 건강해진다는 거죠. 즉, 생애 현역 소비자가 되어야 한다는 말씀. 첫 번째, 택시 타는 것을 아까워하지 마세요. 버스 타면 천이백오십 원인데 택시는 너무 비싸 생각하며 무거운 짐 들고 낑낑대며 버스 정류장까지 걸어가지 마세요. 다리 아프고 힘든 날은 나를 위해 과감하게 택시를 타는 겁니다. 그렇게 아낀 체력으로 친구와 차 한 잔 더 마시고 시장 한 군데 더 둘러보는 것이 훨씬 남는 장사입니다. 나를 위한 작은 사치, 일상생활에서 장비 교체하기, 돋보기가 침침해서 글씨가 잘 안 보이는데 아직 쓸만해 하면서 버티지 마세요. 당장 안경점에 가서 내 눈에 꼭 맞는 새 돋보기를 맞추세요. 오래돼서 소리가 잘 안 들리는 라디오, 무거워서 쓰기 힘든 프라이팬도 마찬가지입니다. 나를 불편하게 하는 물건들을 최신형으로 바꾸는 작은 사치가 일상의 행복도를 크게 높여줍니다. 경험에 투자하세요. 문화생활 즐기기, 이 나이에 무슨 영화고 연극이야 하지 마세요. 요즘 어르신들 할인 혜택도 많습니다. 친구분과 손잡고 최신 영화도 보시고 동네 문화센터에서 하는 공연도 찾아가 보세요. 새로운 이야기는 뇌에 신선한 자극을 주고 즐거운 경험은 최고의 항우울제 역할을 합니다. 두 번째 실천 꿀팁 둘. 하던 일에 집착 말고 새로운 일에 도전하라. 뇌를 깨우는 설렘, 새로운 도전하기입니다. 많은 분들이 은퇴 후에 하던 취미마저 돈 든다, 힘들다는 이유로 그만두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와다 박사는 칠십 대야말로 새로운 것에 도전하기 가장 좋은 나이라고 강조합니다. 새로운 도전은 뇌의 앞부분, 즉 의욕과 창조를 담당하는 전두엽을 가장 효과적으로 자극하는 방법이기 때문이죠. 꼭 거창한 도전일 필요는 없습니다. 일상 속의 작은 변화만으로도 우리의 뇌는 잠에서 깨어나 활발하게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매일 가던 길, 매일 먹던 음식에서 벗어나 낯선 즐거움을 찾아 나서는 용기. 그것이 바로 칠십 대를 행복하게 만드는 원동력입니다. 첫 번째, 요리하는 남자 되기, 밥상 받는 아내 되기, 평생 부엌에 들어가 본 적 없는 남편분이라면 오늘 저녁 라면이라도 직접 끓여보는 건 어떨까요? 평생 가족들 밥만 챙기던 아내분이라면 남편에게 저녁 준비를 맡기고 당당하게 드라마 한 편을 즐겨보세요. 안 해보던 일을 하는 것은 뇌에 아주 신선하고 강력한 자극을 줍니다. 두 번째, 나만의 산책 코스 개발하기. 매일 똑같은 공원, 똑같은 길만 걷고 계신가요? 오늘은 일부러 다른 골목으로 들어가 보세요. 버스를 타고 두세 정거장 떨어진 낯선 동네에 내려서 산책해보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낯선 풍경, 낯선 길은 우리 뇌를 풀가동시켜 치매 예방의 특효약입니다. 세 번째, 스마트폰으로 세상과 소통하기. 나는 기계치라 안 돼 하는 말은 이제 그만. 동네복지관이나 주민센터에 가면 어르신들을 위한 스마트폰 교실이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손주와 영상통화도 하고 재밌는 유튜브 영상도 찾아보고 친구들과 단체 카톡방에서 수다도 떨어보세요. 세상과 연결되어 있다는 느낌만큼 큰 활력을 주는 것도 없습니다. 세 번째 실천 꿀팁 셋. 외로움을 즐기고 인간관계를 재정비하라.
홀가분해서 더 좋은 관계의 기술을 익혀라. 나이가 들면 주변 사람들이 하나둘 떠나가고 자식들은 바빠서 자주 못 보니 외로움을 느끼기 쉽습니다. 하지만 와다 박사는 외로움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고 말합니다. 오히려 칠십 대는 불필요한 인간관계에서 벗어나 오롯이 나에게 집중하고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과만 만날 수 있는 최적의 시기라는 거죠. 평생 남의 눈치 보느라 체면 차리느라 억지로 만났던 관계들은 이제 과감히 정리해도 괜찮습니다. 대신 마음이 편하고 만났을 때 즐겁고 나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주는 사람들로 내 주변을 채우는 인간관계 재정비가 필요합니다. 첫 번째, 하기 싫은 건 안 해도 될 자유, 더 이상 가기 싫은 동창회. 의미 없는 모임에 억지로 나가지 마세요. 미안하지만 이번엔 참석이 어렵겠네 하고 정중히 거절할 용기가 필요합니다. 그렇게 아낀 시간과 에너지를 내가 정말 좋아하는 친구를 만나거나 혼자만의 여유를 즐기는 데 사용하는 것이 훨씬 현명합니다. 두 번째, 자식과는 적당한 거리 두기. 자식 걱정, 손주 걱정에 하루도 편할 날이 없으시죠? 하지만 자식 인생은 자식의 것입니다. 이제는 한 발짝 물러나 지켜봐 주고 나는 나의 인생을 즐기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밥은 먹었니? 별일 없니? 하루 한 번 안부 전화면 충분합니다. 나머지는 나의 행복을 찾는 데 집중하세요. 세 번째, 나만의 단짝 친구 만들기. 배우자도 자식도 채워줄 수 없는 부분을 채워주는 것이 바로 친구입니다. 옛 친구도 좋지만 지금 내 곁에서 마음 편히 이야기 나눌 수 있는 새로운 친구를 사귀어 보세요. 복지관 동기, 동네 산책 친구, 종교 단체 교우 등 누구라도 좋습니다. 함께 웃고 떠들 수 있는 단짝 친구 한 명만 있어도 노년의 외로움은 눈 녹듯 사라집니다. 자, 오늘 칠십 대의 행복한 고령자를 통해 알아본 세 가지 실천법 다시 한번 정리해 볼까요? 첫째, 아끼지 말고 나를 위해 과감히 쓰세요. 택시비, 새 돋보기, 친구와의 밥값은 절대 아까운 돈이 아닙니다. 둘째, 안 해본 일에 용감하게 도전하세요. 낯선 길 산책, 스마트폰 배우기 같은 작은 도전이 뇌를 젊게 만듭니다. 셋째, 불필요한 관계는 정리하고 마음 편한 사람만 만나세요. 하기 싫은 건 안 해도 될 자유를 마음껏 누리세요. 결국 이 책이 우리에게 주는 가장 큰 가르침은 이것입니다. 칠십 대라는 나이를 핑계로 스스로를 가두지 말고 주어진 시간을 마음껏 즐기고 누리는 능력을 키우라는 것. 우리 구독자님들, 더 이상 남의 눈치 보지 마세요. 더 이상 내가 없으면 안 돼야 하는 책임감에 얽매이지 마세요. 이제는 오롯이 나 자신을 가장 귀한 손님으로 대접할 때입니다. 오늘부터 여러분의 칠십 대는 우울하고 힘든 노년이 아니라 자유롭고 유쾌한 인생 최고의 황금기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그래, 나도 한번 이렇게 살아봐야겠다 하는 용기를 드렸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이 영상이 꼭 필요할 것 같은 친구분들에게도 공유해 주시면 더 좋겠죠. 다음 주에는 더욱 재미있고 피가 되고 살이 되는 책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때까지 모두 아프지 마시고 하루에 한 번은 꼭 소리내어 웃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